고든입니다. 오늘은 일 편에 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은 방법, 경험에 대한 두 번째 편인데요. 제가 실제로 어떻게 찾았는지 저의 경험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게 퇴사를 하고 쉬면서 좋아하는 일 찾으려니까 너무 막막한 거예요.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서부터 생각을 해야 되지? 그래서 일단은 좋아하는 일이나 진로 관련된 자료들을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그 자료 중에 추천할 만한 것들을 좀 소개하고 간단히 실제로 저는 어떻게 적용해서 좋아하는 일을 찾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막 뭐 유튜브도 보고요, 책도 읽고, 다큐멘터리도 보고, 팟캐스트도 보고, 사람들 만나서 대화도 하고. 그 중에서 좀 괜찮았던 게 첫 번째는, 이거는 팟캐스트에도 있고 유튜브에도 있어요. 인생 공부라는 팟캐스트고 체인지 그라운드는 유튜브인데 같은 곳인 것 같더라고요. 맞나? 그 중에서 팟캐스트를 추천해드리자면은 팟캐스트 인생 공부 백팔 화랑 백십일 화랑 백십육 화가 저는 되게 도움이 됐어요. 이 세 가지 다 약간 좋아하는 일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어떻게 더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이어서 저는 되게 진짜 재밌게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비에스 스페셜 중에 몇 화였더라? 잠깐만요. 음, 사백구십팔 화 검색 말고 사색 고독 연습편이 있는데 그것도 저한테 되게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음, 책인데 이거 좀 다를 수 있어요. 버트런드 러셀의 게으름에 대한 찬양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도 한번 보시거나 아니면은 뭐 좀 귀찮다면 그 책 요약하는 내용들도 많이 있을 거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실제 제가 좋아하는 일 어떻게 찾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하는데, 저는 일단 좋아하는 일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어차피 진로와 연관되어 있으니까 이런 고민이 먼저 들더라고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할까? 잘하는 일을 해야 할까? 이거 관련해서도 진짜 많이 찾아봤는데 제 스스로 약간 결론이나 정리를 내린 게 있어요. 만약에 지금 상황이 좀 먹고 사는 데나 아니면 돈을 좀 더 벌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그러면은 잘하는 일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반대로 좀 먹고 살거나 이런데 좀 여유가 있거나 금전적인 좀 여유가 있다면은 좋아하는 일을 좀 더 도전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물론 이런 내용이라도 가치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내용이긴 해요. 어, 이거 관련해서 좀 더 찾아보시려면 전 개인적으로 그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 한번 찾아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잘하는 일을 해야 하는 이유는 먹고 사는데 유리하니까 잘하는 일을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돈을 벌거나 경제활동을 어떤 이득을 취하려면은 남보다 더 우위에 있거나 경쟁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일 자체가 정말 하는 것 자체가 즐겁고 개인의 만족감이 정말 크기 때문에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하는데, 근데 문제가 하나 있긴 해요. 좋아하는 일이지만 내가 사회에서 좀 남들보다 더 경쟁력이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은 좋아하는 일이지만 먹고 살기에는 좀 힘든. 다만 좋아하는 일은 좋아하는 일 자체를 즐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일을 하는 시간이 더 늘어나고 내가 더 노력하게 되고 실력도 당연히 성장하고 또 성장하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회에서 경쟁력도 생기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라 잘하고 좋아하는 일이 된다는 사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뻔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그래서 좋아하는 일을 찾고 내가 잘하는 일을 결합시켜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라고요. 이건 아마 제가 첫 회사를 한 오 년 반 정도 다녔어요. 솔직히 어느 정도 돈도 조금은 모았고요. 생활비도 사회 초년생일 때보다 좀 줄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먹고 사는 데는 여유가 좀 있다라는 생각을 스스로 해요. 그래서 일단은 좋아하는 일을 찾고 더 도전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죠. 그럼 이제 좋아하는 일을 찾아야 되잖아요. 아, 좋아하는 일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이게, 이게 진짜 어렵고 막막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는 회사 다녔을 때 뭐가 재밌었지? 어떤 게 좋았지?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떠오른 게 약간 환경에 관한 거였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저는 좀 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게, 회사가 한 열 명 좀 넘을 때부터 시작해서 이백오십 명 될 때까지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회사에 사람이 늘어남에 따라서 생기는 변화들을 되게 몸으로 겪었다고 해야 될까나? 네, 겪어봤는데 이게 사람이 늘어나니까 그런 문제들이 생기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갑자기 생판 모르는 사람도 보이기도 하고, 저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무슨 일 하는지도 모르고 하니까 이게 자연스러운 건지 모르겠으나 정치도 생기고 서로 간의 갈등도 크게 크게 생기기도 하고, 뭐 저 말고도 다 대부분이 그러겠지만 일단 약간 사람 간의 스트레스가 많지 않은 회사, 뭐 정치가 좀 덜하고 구성원들끼리도 서로 이름, 서로 존재도 알고 하는 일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도 있는 약간 이런 회사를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것도 어떤 기준이 필요한 것 같아서 기준을 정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제 경험에 비춰서는 이게 한 오십 명, 그러니까 회사의 인원이 오십 명 이하였을 때 이런 것들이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오십 명이 넘어가면서 좀 이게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오십 명 이하인 회사를 가자 라는 게 하나 생겼고, 그 다음에는 회사의 또 분위기란 게 있으니까 이게 또 회사의 분위기가 성장할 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 오십 명 이하에 좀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로 가고 싶다. 약간 요거까지는 어느 정도 생각이 좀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런 환경에 대한 것들은 좀 정리가 됐어요. 근데 이제 진짜 내가 좋아하는 일은 뭘까? 약간 이런 본격적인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는데, 아까 제가 추천해드렸던 에스비에스 스페셜 검색 말고 사색 그 편에 나온 방법이 꽤 괜찮아서 좀 따라해봤거든요. 근데 뭐 되게 진부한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냥 제가 회사를 다니거나 혹은 살면서 했던 어떠한 경험이나 일 중에 내가 좋아했던 순간을 좀 떠올려보고 그게 왜 좋았는지 계속 왜라는 질문을 붙여보자. 왜 재밌었을까? 왜 좋았을까? 그렇게 하면은 어떤 내가 좋아하는 일의 근원적인 뭔가 이유나 근원적인 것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해서 약간 왜라는 질문을 던졌어요. 음, 저는 회사에서 제휴팀 팀장이었으니까 진짜 다양한 일을 했거든요. 또 회사를 오 년 반 다녔으니까, 그리고 스타트업에 얼마나 다양한 일을 해봤겠어요. 방송사나 뭐 엔터사랑도 일을 해보기도 했었고, 아니면 어떤 회사랑 사업 제휴 같은 것들도 하기도 했었고, 또 콘텐츠 제휴를 했으니까 콘텐츠 창작자분들이랑 파트너십 맺고 그 안에서의 뭐 서비스적이나 운영상에서의 지원 사항들 또 뭐 받쳐주는 역할도 했었고, 콘텐츠도 만들었었고, 되게 다양한 일을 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좀 재밌었다라고 생각했던 일들을 좀 나열을 해보니까 일단 그런 건 재밌긴 했거든요. 뭔가 회사 대 회사로 아니면 큰 회사랑 뭔가 이런 사업적인 제휴를 맺는 그런 좀 약간 전략적인 일들을 하는 것들이 재밌었어요. 이게 왜 재밌었냐면은 어떤 A라는 회사와 그리고 제가 다녔던 피키캐스트라는 회사, 이 양쪽의 상황과 니즈를 명확히 파악하고 그 서로 간의 니즈들을 충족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는 일이니까 이게 되게 뭔가 어려운 퍼즐이나 수수께끼나 어떤 문제를 푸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되게 재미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한번 왜라는 질문을 좀 파봤어요. 이게 왜 재밌었을까? 뭐 예를 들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자면 왜 그 일이 재밌었어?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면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좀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 같아서 재밌었고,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게 왜 재밌어? 음, 풀고 나면 좀 쾌감 같은 게 있고, 어려운 문제를 풀고 나면 뭔가 내가 대단한 것 같아. 그리고 멋있잖아. 뭐가 대단하고 멋있어? 그냥 뭔가 내가 똑똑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랄까? 왜 똑똑하고 대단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음... 약간 남들 앞에서 좀 잘 보이고 싶어서? 지금 약간 이상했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왜라는 질문을 파서 제가 이 일이 왜 재밌었는지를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거든요. 이거는 이 한 가지 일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제가 했던 일들 중에 재밌었던 일들을 다 왜라는 걸 붙여보면서 해봤어요. 이게 질문도 처음에는 잘 쉽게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왜라는 질문 어떻게 붙여야 될지 모르겠고 답도 좀 이상하게 나오고. 근데 이걸 계속 연습하고 계속 물어보고 혼자 계속 생각하니까 조금 조금씩 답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뭐 한두 시간, 두세 시간에 걸쳐서 나온 것도 아니고, 이건 전 개인적으로는 저는 한 몇 주 동안 계속 질문해서 나온 답들이에요.
이긴 했어요. 아 그래서 결론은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했던 게 즐거웠던 게 결국 근원적인 이유를 살펴보자면은 그냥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 같아서 즐겁긴 했는데, 그게 제가 남들 앞에서 좀 더 똑똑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고 싶었던 심리 때문에 약간 그런 게 아닐까라는 솔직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제가 약간 똑똑한 사람 동경해서 저도 그렇게 되고 싶고 막 잘나 보이고 싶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좋아하는 일을 찾을 때는 저는 그러고 싶었거든요. 남과의 비교에서 오는 것들은 다 제외를 시켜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이 질문을 했어요. 근데 또 회사 다니면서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일 인이나 소규모 창작자분들을, 크리에이터죠, 도와줄 때 그때가 진짜 재밌었거든요. 그런 분들을 발굴하고 뭐 서비스나 정책적으로도 되게 지원사항들을 계속 만들고 그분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게 너무 재밌었어요. 이게 또 이것도 왜 재밌었냐라고 혼자 질문을 한번 해보니까 정말 이상하게 왠지 그 사람들이 정말 순수하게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심지어 저 퇴사 직전에도 이 업무 계속 했었고 퇴사하고 나서도 또 한 분을 계속해서 도와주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일이 왜 재밌는 걸까라는 고민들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저는 이런 일 인이나 소규모 창작자분들이 잘 되어서 사회적 영향력도 좀 더 커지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렇게 세상을 사는 방법도 있구나, 좀 이런 다양한 세상을 사는 다양한 방법들이 보여졌으면 좋겠다 라는 이유에서 제가 그 일을 좋아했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왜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좀 사례를 보여드리자면, 스스로 물어본 거죠. 왜 창작자 돕는 일이 좋았어? 그들이 잘 됐으면 좋겠고 도와주는 것 자체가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 왜 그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 음... 그들이 잘 돼서 좀 뭔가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좀 세상을 사는 다양한 방법 중에 하나로 실제로 창작자분들을 만나면서 정말 다양한 삶의 형태를 많이 봐서 그런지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또 질문을 하는 거죠. 인생을 사는 다양한 방법, 삶의 형태가 왜 알려졌으면 좋겠어? 어려서부터 사회에 나가면은 거의 뭐 대기업이랑 공무원만 있는 줄 알았어. 이런 얘기밖에 거의 못 들었거든. 근데 막상 사회를 나와보니까 진짜 세상을 다양하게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에서도 그렇고 다니지 않는 사람도 그렇고. 이게 알려졌으면은 적어도 내가 사회에 나오기 전에 내 진로에 대해서 좀 더 시야를 넓혀서 고민을 해봤을 것 같아. 왜 사람들이 더 시야가 넓어졌으면 좋겠고 세상 사는 다양한 방법의 정보들을 접했으면 좋겠어. 어, 뭔가 한국에 살아서 그런가 사회가 알려준 좀 삶의 형태 말고 각자가 원하는 방식대로 그냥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서. 아무튼 이 질문 끝에 결론을 내린 거는, 저는 정확히 얘기하면 콘텐츠 창작자분들을 도와주는 일도 좋아했지만 그 근원적인 이유는 진로에 대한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성인들의 진로에 대해서 도울 수 있는, 성인이라면 뭐 대학생도 포함이니까 그런 일을 하고 싶다, 그런 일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일, 그리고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정리가 됐는데 그럼 그걸 어떻게 실현시킬 거냐 라는 고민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사회에 나와서 하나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살면서 뭔가 어떤 내가 이루고 싶은 가치나 본질적인 것들이 있으면 그거를 이루어낼 수 있는 방법은 진짜 다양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꼭 진로에 대한 관심이 있다고 해서 그 진로에 대한 도움을 선생님만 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뭐 저는 또 컨텐츠 쪽에서 일을 했으니까 진로에 대한 거나 혹은 나답게 살고 있는, 다양한 방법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뭔가 인터뷰하는 컨텐츠를 만들어도 그 일을 충분히 실현시킬 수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직접 해볼 수 있게 뭔가 체험할 수 있는 클래스를 열어본다던가, 아니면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나와서 뭔가 이거 관련한 이야기를 한다던가, 뭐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좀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서는 다음 컨텐츠에서 한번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조금 내용이 길어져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은 방법이나 경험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제 이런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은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꼭 하나의 방법으로 정해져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아무튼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 중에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라고 가볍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요. 진로나 좋아하는 일에 대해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길 바라면서요. 오늘의 영상일기 끝!